안녕하세요 여러분, 촉촉입니다. 제가 오늘 인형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왜 가지고 나왔냐면 이전번에 제가 인형 가지고 잠깐 인사를 했던 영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오랜만에 보니까 괜찮아서 이렇게 인형으로 또 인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볼 것은요, 음성 대화 모드가 없는데 이 GPT하고 대화를 해가지고 다꾸를 해보는 건데요.
와, 정말 재밌겠네요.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어요. 궁금한 거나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함께 즐겨봐요.
이 AI가 생각보다 굉장히 똑똑해서 다꾸 같은 주제도 추천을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주제를 MBTI로 잡았어요. 제가 이제 최근에 알게 된 유튜버님 영상을 보는데 그분이 MBTI 얘기하시는데 굉장히 재미있어가지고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챗지피티는 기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사용할 때 명령어 입력 정도만 해서 사용을 했었어요. 뭐 실행, 뭐 검색. 이번에는 지금 영상을 찍는 거니까 대화 형식으로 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MBTI가 INTJ야. 그것에 맞춰서 INTJ를 주제로 한 다꾸를 좀 해보고 싶어. 아이디어 있어?
와, INTJ라니 멋지네요. 그럼 INTJ 특유의 논리적이고 전략적인 면을 살려서 다꾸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INTJ이긴 한데 밸런스형이야. 이런 밸런스형인 INTJ에게 추천할 다꾸는 있어?
아, 균형형 INTJ라면 예를 들어 INTJ의 논리적인 면과 함께
근데 너가 약간 착각하는 게 있어. 사실 INTJ는 논리적이긴 하지만 감성을 논리로도 해석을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논리적인 면만 살려서 다꾸를 한다는 거는 좀 옳지 않은 것 같아.
아, 그렇군요. 감성과 논리를 함께 담는 게 정말 멋진 조합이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너의 아이디어를 내 성향에 맞는 걸로 취합해서 한 5개 정도로 알려줄래?
알겠어요. 그럼 지금 성향에 딱 맞게 다섯 가지 아이디어를 정리해 볼게요. 아, 1. 논리적 구조, 감성 포인트, 깔끔한 레이아웃을 기본으로 하고 따뜻한 색감에 작은 일러스트나 감상적인 문장으로 포인트 주기, 아, 컬러풀한 색감 활용, 오려 붙이거나
GPT, GPT, 너 지금 말이 너무 길어. 5개로만 짧게 정리해줘. 좋아. 그러면 내가 너의 목소리를 텍스트로 보면서 다꾸를 하도록 할게. 다꾸는 여기 이 노트에 할 거고요. 이게 B6 사이즈 노트입니다. 제가 한참 썼던 건데 이걸 또 끝까지 안 채우고 있어서 요즘 다시 쓰고 있거든요. 얘가 지금 저한테 추천할 게 깔끔한 레이아웃에 따뜻한 색감 포인트, 논리적인 구성과 감성적인 문장, 그 다음에 색감 활용. 컬러풀한 색감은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고, 카페 소품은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영수증이나 컵홀더 같은 거를 사용해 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INTJ의 매력을 담은 인용구, INTJ의 매력을 담은 인용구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런 게 있나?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제 데일리 다꾸가 늘 여기에 이렇게 콜라주 형식으로 좀 자유롭게 다꾸를 하는 편이었는데 깔끔하게 가라고 하니까 줄을 좀 맞춰서 꾸밈을 해줘 보도록 할게요. 귀찮아서 이 형지북을 또 가지고 왔는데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진짜 제가 영상을 지금 이렇게 찍다 보니까 저 스스로가 되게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재미가 없는 사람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재밌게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재미있는 얘기가 안 나올까 약간 조금 시무룩하긴 합니다. MBTI랑 AI까지 가지고 왔으면서 왜 나는 이렇게밖에 되지가 않는가. 이 다이소 스티커를 줄 맞춰서 붙여주겠습니다. 사실 INTJ라는 게 들으면 되게 성격 파탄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동안 좀 있었어가지고 무슨 소리지? 라고 생각한 적이 좀 있어요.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 사회화가 잘 되어 있으면 나름 인간관계도 잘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이 다꾸를 하면서 괜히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꼭 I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J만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나름 스스로 사회에 적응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조금 그래도 줄에 맞춰서 붙이려고 노력을 해봤거든요. 떡메모지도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네모나게 해볼까요? 오늘은 원래 제 성격대로 찢어서 붙여야 되는데 네모나게 그냥 잘라서 붙여볼게요. 영상을 찍을 때 조금 사담 같은 것도 나누고 하고 싶은데 막상 머릿속에 그런 게 생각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재미없는 약간 인간상이다 스스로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래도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더 재밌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 좀 어떻게 깔끔해 보이나요? 여기에다가도 줄을 맞춰서 좀 한번 붙여볼게요. 줄을 맞춰서 나름 열심히 맞춰봤습니다. 여러분은 궁금한 게 MBTI 같은 거를 즐기시는 편인가요? 저는 믿는다 안 믿는다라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믿는다라는 말보다는 재미있게 즐긴다라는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저는 재미있게 즐기는 편인 것 같아요. 좀 어릴 때는 성격이 많이 달랐어요. 이게 사회에 깨지다 보니까 이게 성격이 이렇게 돼버리는 건데, 나쁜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원래 성격은 차분하거나 이렇지 않았고 오히려 방방 뜨는 성격이었어요, 제가. 사실 근데 그때도 외향형 인간은 아니었어요. 제가 혼자서 집에 들어와야지 충전이 되는 타입이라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성격이 변화가 생길 만한 그런 계기들이 모두가 있는 것 같아요. 큰 상처를 받았다든지 뭐 큰 일이 생겼다든지 인생에서 그러면 성격이 좀 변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누구에게나 있지 않나. 저는 지금의 제 성격이 나름 마음에 듭니다. 얘기가 꼭 이렇게 좀 재미가 없게 진지하게 빠져. 이게 문제야. 그럼 그냥 재밌게 가볍게 갈 수가 없나? 저의 푸념이었고요. 이 정도 꾸미면 되지 않을까요? 금방 꾸몄네? 그 다음에 얘가 또 저한테 말했던 게 깔끔한 레이아웃에 따뜻한 색감 포인트 했죠. 논리적인 구성. 저는 논리적인 구성은 이해가 잘 안 되고 뭘 다꾸를 논리적으로 어떻게 구성한다는 건지 그런 건가? habit tracker 같은 거 만들라는 건가? 뭐 예상 수치를 그래프로 나타내라는 건가? 근데 그거는 저는 다꾸는 놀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일하듯이 다꾸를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제 마음대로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다꾸의 주제를 조금 적어 놓을게요. 여기에다가. 저는 말보다는 확실히 글이 더 편한 사람인 것 같아요. 말로 하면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굉장히 좀 헤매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이런 글씨로 한번 써봤어요. 모르는 걸 모르는 건 죄다? 이런 점이 INTJ를 잘 나타내는 어떤 저의 생각이 아닐까. 왜 이게 죄라고 생각하냐면 자기가 모른다는 걸 모르면 실수를 하게 되는데 이 실수의 어떤 그게 굉장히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경우가 좀 생기더라고요. 모르는 줄도 모르고 잘못된 것을 진실인 양 이야기하는 것들, 요거를 적어봤고 감성적인 문장도 적어보라고 했는데 이게 제가 옛날에 지하철 벽에서 본 마음에 와닿아서 외우고 다니는 문장 중에 하나인데 이겁니다. 바람은 그물에 걸리지 않는다. 관계에 지쳤을 때 그런 것에 초연하고 싶었을 때 이 문장을 딱 봐서 이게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나름 이렇게 시키는 대로 다꾸를 해봤는데요. 사실 제 성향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전 다꾸하고 그렇게 달라진 게 없나 싶기도 하고 이렇게만 다꾸를 하면 영상이 너무 짧아질 것 같아서 GPT한테 다른 다꾸도 한번 추천을 해달라고 해서 작은 노트에다가 간단하게 꾸밀 거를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다꾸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에 다꾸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은지 추천을 부탁해.
작은 사이즈 노트라면 포인트 컬러를 하나만 잡아서 통일감을 주면 훨씬 예쁘게 완성될 거예요.
이 노트에 어떤 주제로 다꾸나 기록을 하면 좋을까?
예를 들어 매일 감사한 일을 적는 감사일기나 하루에 하나씩 새로운 걸 배우는 미니 학습 노트,
근데 GPT, 나는 형광 포인트를 좋아해서 여기에 형광 포인트를 하나 정도 넣고 싶어.
따뜻한 베이지나 네이비로 깔끔하게 하고 형광 컬러로 형광 핑크 같은 색을 살짝 포인트로 넣으면 정말 예쁠 거예요.
내가 다꾸 영상을 좀 더 재미있게 찍고 싶은데 거기에 대해서 얘기할 게 있어?
중간중간에 조금씩 웃음 포인트를 넣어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해보시면
알았어. 지금 GPT가 되게 당연한 얘기만 하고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무슨 포인트를 넣으면 재밌을 거래요. 근데 사실 웃음 포인트를 모르니까 물어본 거 아닙니까? AI는 아직은 인간한테 안 되는 것 같아요. 네이비 마스킹 테이프. 베이지는 여기 있는 이 메모지 가운데 있는 걸 써보도록 하죠. 고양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가 추천을 아무리 해줘도 꾸미면 다 제가 꾸민 그 느낌이 <laughs> 나는 것 같은 성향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어쩔 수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스티커를 붙여주고 GPT가 넣으라고 했던 형광 포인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요. 아, 맞다. 제가 최근에 아트인북스라는 데 갔다가 이 분홍색 집게를 샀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귀여운 걸 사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감사일기를 적을 건데 여러분 궁금한 게 많이 감사하면서 사시나요? 감사한 일이 있는데도 사실 잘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요. 감사를 정말 의식적으로 하지 않으면 좀 힘들다고 해야 되나? 이 정도 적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감사 기록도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챗지피티랑 같이 이렇게 다꾸를 해봤는데요. 나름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